안녕하세요. 오늘 태블로 굿모닝에서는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분산형 차트를 만들겠습니다. 할인율 같은 경우에는 집계 방식을 평균으로 바꾼 다음에 저희가 분산형 차트를 만들 건데요. 저희가 참조선도 한번 넣어 볼 거고요. 고객 세그먼트를 필터에 넣은 다음에 해당되는 고객 세그먼트별 분산형 차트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측 상단에 있는 표현 방식을 한번 눌러볼게요. 표현 방식은 총 24개의 내장된 차트가 있는데 이 중에서 분산형 차트를 저희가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먼저 측정값에 있는 수익 더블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할인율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행 선반에는 수익이 들어가는데 집계 방식은 합계로 되어 있고요. 할인율도 합계로 되어 있습니다. 할인율과 시청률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집계 방식이 평균으로 되어 있고요. 왜냐하면 할인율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집계가 합계가 되면서 할인율이 1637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가 분석하는데 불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할인율을 집계 방식을 평균으로 바꿔줄 건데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열 선반에 있는 할인율의 아래 세모 옵션, 그 다음에 측정값에 있는 합계 대신에 평균을 지정하시면 평균이 됩니다. 그러면 평균 할인율이 0.1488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백분율로 변경하면 14.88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백분율로 변경하는 방법은 다시 열 선반에 있는 평균 할인율의 아래 세모 옵션, 그 다음에 서식에서 숫자를 백분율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14.88%가 나오게 되고요. 근데 이렇게 하면 문제는 뭐냐면 다음에 제가 다른 시트를 연 다음에 다시 한번 수익과 할인율을 누르면 할인율이 이번에도 합계와 그 다음에 숫자의 방식이 백분율로 나오지 않습니다. 이유는 기본 속성이 집계 방식은 합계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숫자의 표현 방식은 지금과 같이 백분율이 아니라 그냥 자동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애초부터 할인율 필드는 기본 속성에서 백분율로 변경하고요. 그 다음에 집계 방식은 평균으로 변경하겠습니다. 할인율 필드에 마우스 오른쪽, 그 다음에 밑에서 다섯 번째 있는 기본 속성에서 집계 방식을 평균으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할인율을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지금과 같이 집계 방식이 평균이라고 나오고 있고요.
다시 한번 할인율 필드의 마우스 오른쪽 기본 속성에서 숫자 형식을 백분율로 변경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소수 자릿수는 1로 변경하고요. 확인 누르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수익과 할인율의 상관관계를 scatter 차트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수익 더블 클릭. 그러면 이 수익이라는 필드를 기준으로 그릴 수 있는 차트가 표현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할인율 더블 클릭. 그러면 할인율은 이제는 집계 방식은 평균이고요. 그 다음에 숫자의 표현 방식은 백분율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분산형 차트를 권장하고 있고요. 태블로 스페셜리스트 자격증에는 이 분산형 차트가 언제 그릴 수 있는지 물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차원은 있어도 되고요. 없어도 됩니다. 즉 0개 이상이면 되는데 반드시 측정값은 2개에서 4개 사이인 경우에만 scatter 차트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이게 전체 한 덩어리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저희가 차원값을 기준으로 slice and dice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차원에 있는 값 중에서 고객명을 더블 클릭하면 전체 한 덩어리가 795명의 고객 기준으로 쪼개서 나오게 됩니다. 여기 마크를 이제 모양이 아니라 원으로 변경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저희가 색칠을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그 기준은 수익 0을 기준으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측정값에 있는 수익을 드래그해서 색상 마크에 올려주시고요. 그러면 0을 기준으로 수익이 많은 곳은 파란색, 그 다음에 마이너스 수익이면 오렌지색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석 패널을 누른 다음에 추세선을 드래그해서 선형으로 놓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할인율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수익이 떨어지는 간단한 추세를 표현할 수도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데이터 패널로 다시 돌아가신 다음에 각각의 고객 세그먼트별로 저희가 필터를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차원에 있는 고객 세그먼트에 마우스 오른쪽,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필터 표시 선택하면 저희가 따로 필터를 선반에 넣지 않더라도 지금과 같이 오른쪽에 필터가 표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 필터의 모양을 저희가 단일값 목록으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기업 고객에 대한 분산형 차트, 그 다음에 소비자, 그 다음에 홈오피스 이렇게 따로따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태블로 굿모닝에서는 저희가 분산형 차트를 만들어 봤고요. 분산형 차트는 차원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되는데 대신 측정값은 2개에서 4개 사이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수익과 할인율의 상관관계를 보기 위해서 할인율에 대한 기본 속성을 집계 방식을 평균으로 변경했고요. 그 다음에 숫자의 표현 방식을 백분율로 표현했습니다.
그 다음에 수익을 기준으로 색상으로 매겨봤고요. 그 다음에 추세선을 표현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고객 세그먼트별 수익과 할인율의 상관관계를 필터로 적용시켜 봤습니다. 고맙습니다.